일본어 영어를 동시에 하루 삼 분 투자로 삼십 년 사용하는 회화법입니다. 현대인들은 너무 바쁘죠? 그래서 우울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오늘의 토픽은 정말 우울해요. 아무것도 원하는 게 없어졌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정말 우울해요. 最近本当に憂鬱です。I'm really depressed these days. 우울증이 더 심해지신 것 같네요. うつ病がもっとひどくなったようですね。I think your depression has gotten worse. 근래에 큰 변화가 있으셨나요? 最近大きな変化がありましたか？ Has there been a big change recently? 승진에서도 누락되고 여친이랑도 안 좋아요. 昇進からも漏れて彼女とも良くないです。I missed out on promotion and I'm not good with my girlfriend. 아무것도 원하는 게 없어졌어요. 何も望むものがなくなりました。I don't have anything I want anymore. 몸이 피곤하고 무기력해요. 体が疲れて無気力です。I feel tired and lethargic. 친구들 만나기도 싫고 운동도 귀찮아요. 友達に会うのも嫌だし、運動も面倒です。I don't want to meet my friends and I'm lazy to exercise. 게다가 불면증도 심해졌어요. それに不眠症もひどくなりました。Also, insomnia got worse. 삼 개월 휴직을 생각 중입니다. さんかげつの休息を考えています。I'm thinking of taking a three months leave of absence. 약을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薬を変えてみたらどうですか？ Why don't you change the medicine? 이 주 후에 경과를 보도록 하죠. に週間後に経過を見ることにしましょう。Let's see the progress in two weeks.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